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경기는 중국의 산둥 루넝 원정을 가 있는 에프씨 서울의 조별리그 삼 차전입니다. 오늘 경기에 나서는 산둥 루넝의 출전 선수입니다. 왕달레이 골키퍼 지우, 정정, 자오밍젠, 다이린, 징징다오. 에프씨 서울은 유현 골키퍼, 김동우, 오스마르, 김원식, 주세종, 신진호, 고요한. 자오민젠 밀어줬습니다. 지금도 오스마르가 압박을 합니다. 왕융포의 공간 패스. 자오민젠, 자, 측면에서 자오민젠 크로스 유현 빠르게 나와서 펀칭. 자, 위험합니다.
어, 이거 네.
걷어냈습니다. 김동우 잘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이 측면에서 이 자오민젠 올라왔을 때 크로스가 위협적인 선수예요.
수비 자리 잡아야 돼요.
자, 지금은 키가 올라가지 않았나요?
이거는 이건 옵사이드죠.
네, 옵사이드죠.
네네. 자, 하지만 역시 이제 오른쪽에 수비수인 이 짜오밍젠 선수가 공격 가담이 워낙 좋아요. 지금도 순간.
고요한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정정을 상대합니다. 크로스. 고요한 선수도 점점 진화하는 선수입니다. 헤딩. 자, 상대 등짐에서 데얀. 그러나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laughs> 네.
공격자 반칙.
팔을 조금 썼다고 주심이 봤군요. 그리고 지금 이제 서울의 그 일본 출신의 다카하기 선수가 지금 뛰고 있는데, 아, 잘 도네요, 잘 도네요, 잘 도네요.
공의 움직임에 따라서 아, 아드리아노 돌파합니다. 데얀 그대로 치고 들어가고 있는 아드리아노, 볼 뺏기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아드리아노예요. 네.
아드리아노. 아드리아노 선수의 개인 기량이 이제 충분히 일 대일을 할 수가 있겠죠. 자신감 있습니다.
플립플랩인데요. 네.
아드리아노 꺾어줬습니다. 수비 걷어내고 있는 지우.
야,
두 팀 모두 슈팅이 지금 잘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놓고 보면은 사실 원정 가 있는 지금 서울이 경기 잘하고 있는 겁니다.
잘하고 있는 거죠. 자, 공간 쪽으로 잘 빠져 데얀 슛!
아, 좋아요. 네, 데얀이에요.
벗어났습니다. 자, 잡지 않고 때렸던 데얀. 엄지손가락은 만족한다는 표현인데요.
아, 뭐 기가 막힌 연결이었고요.
좋은 패스를 받았습니다.
조금 더 좋았, 좀 느린 동작을 보고 싶지만 조금 더 볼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산둥 선수들도 수비 쪽에, 자, 지금은 좋은 패스입니다.
아, 좋아요. 이거 좋아요.
다카하기 올려줬습니다.
이거 좋아요. 걸렸어요. 네!
아드리아노 슛! 골!
골입니다.
아드리아노!
자, 이게 다카하기의 연결이고요. 이게 아드리아노 매치 마무리입니다.
아드리아노 선수는 이번 시즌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본인의 여덟 번째 골입니다.
아, 이 골 정말 멋있는데요.
네.
중앙에서 다카하기에게 전진 패스 들어갔던 선택 정말 훌륭했고요.
그렇죠?
이걸 또 다카하기가 무리하지 않고 딱 보고 지금 아드리아노에게 밀려, 밀었어요.
원정 경기에서 이 선취골은 대단한 의미가 있거든요.
자, 이 지금 한 이십오 분 정도 흐름을 잘 탔던, 경기를 잘 끌었던 서울인데 과정이 좋았던 만큼 결과 만들어내는 이 장, 이, 이 패스가 워낙 좋았고요.
네. 이 패스가 좋았죠. 그리고 다카하기, 고요한.
다카하기 보세요. 야, 이거. 근데 사실 데드리아노 이 두 선수도 무섭지만 아마 이름을 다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다카하기도 좀 묻고 오스마르도 좀, 어휴!
<laughs> 네. 자, 돌아섰습니다.
또 빠졌어요.
신진호 뛰어갑니다. 골키퍼.
이거, 이거
자, 신진호 선수가 넘어졌는데
아무런 일이 없었다고 본 건가요?
볼은 빠져나가고 신진호의 팔을 덮친 것으로 저희는 봤는데, 네.
다른 각을 한번 보고 싶은데
자, 이 패스가 신진호가 뭐 전혀 문제 없었죠.
일단 전혀 문제는 없고요.
아, 네.
저쪽 하면 볼은 못 건드렸죠. 그 알로이시오를 뺀 거예요. 그런데다가 지금 몬티오까지 빠져 있으니까
자, 오른쪽에서 짜오민젠. 자, 짜오민젠 위협적으로 돌파가 됐습니다.
이거, 이거는 좀, 이거는 좀 위험하네.
자, 타르델리입니다. 잘 막아야 되겠습니다. 뒤로 내줬습니다. 주실레이. 주실레이 오른쪽 잡으면 옵사이드고 뒤에 있는 선수가 들어갔는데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서울로서는 다행입니다.
네.
어, 이 산둥의 짜오민젠 선수가 공격수는 아닌데 측면 지원하니까 가장 위협적이네요.
네, 그 오른쪽 뭐 시작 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자오민젠의 이 공격 가담은 그냥 산둥이 하나의 그 딱 그 패턴입니다.
바로 이 선수죠.
그렇습니다.
네, 표정이 많이 일그러져 있습니다. 자, 밀어줍니다. 다시 김동우 처리합니다.
전반전 끝나겠는데요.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에프씨 서울의 원정 경기 산둥 루넝과의 전반전 일 대 영으로 앞서면서 끝납니다.
네, 일단 원정을 서울이 갔고요. 지금
오른쪽에서 가운데로 접고 들어옵니다. 눈여겨봐야 할 선수입니다. 짜오민젠, 정정 올려줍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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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볼이에요, 핸드볼.
어, 위험합니다. 자, 지금은 공격자 반칙. 지금 손을 썼나요?
네, 지금 이제 주의를 주는 겁니다. 타르델리가 아마 동작이 나오겠지만 사실 이것은 주의를 저, 저 주의가 아니라 카드를 줘야 되는 장면.
타르델리. 다시 데얀 다카하기에게. 자, 반대편에 아드리아노.
어, 이거 가운데 비었어요.
자, 아드리아노 쪽에 데얀이 만들어줬습니다.
아, 이 장면, 이 장면, 네.
다시 이 대 패스 데얀입니다. 데얀.
자, <laughs> 네.
자, 뒤쪽에 따라 돌았었던 다카하기에 이제 거리가 있었습니다.
자, 백힐로 조금 내주려고 했는데 밟혀버렸네요, 볼이.
네. 하우준민 코너킥 헤딩 주세종
어, 지금은 좀 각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정정. 자, 높이 올려 유현 펀칭.
어우, 좋아요, 네.
자, 유현 선수의 좋은 수비입니다. 다시 하우준민 붙여줬습니다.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어, 위험합니다. 어, 동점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은 주실레이 선수에게 헤딩골을 허용을 했습니다. 이 주실레이 선수를 잡지 못했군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장면에서 이제 펀칭이 멀리 벗어나지 않았을 경우 그에 대한 반응이 느리면 늦, 늦게 되면은 위험지에서 공간을 내줄 수밖에 없는 딱 그 장면이 나와.
네. 자, 고요한 쪽에 이제 공간이 만들어지는데 데얀 다시 아드리아노.
아직, 아직은 유리해요. 아직은 유리해요. 자, 그렇죠.
자, 돌파됐습니다.
자, 이거 열려, 열려요.
고요한입니다. 고요한 왼발 슛!
오, 좋아요.
골!
고요한입니다.
고요한이 만들어냈습니다. 추가골 터뜨리는 에프씨 서울의 고요한.
자, 정말 오늘 서울 잘 만드는군요.
잘하네요. 멋진 작품입니다.
아, 자, 지금 얼마나 간결합니까? 허리 쪽에서부터 풀어나와가지고 아드리아노의 일단 원맨쇼가 한번 나왔고요.
네.
중앙 쪽에서 드리블을 통해가지고 시선을 다 유도시키니까 고요한 쪽이 완전히 폈는데 또 하나 마지막에 고요한 정말 잘하는 게 여기서 오른발인데 왼발을 딱 갖다 놓고 때려버렸어요.
네.
반박자 빠르게
자, 아드리아노가 만들어줬고 여기서 이제 걸리니까 왼발로 공을 돌려놓고 때립니다.
딱 갖다 놓고 때려버리죠.
고요한 선수의 이번 시즌 본인의 첫 번째 골.
아, 이 박자가 좋았어요.
오늘 뭐 최전방에, 자, 지금도 끌어냈습니다. 데얀, 아드리아노가 가운데로 뛰어갑니다. 침착하게 데얀 오른쪽에 고요한에게 만들어줬습니다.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고요한 반대편으로 아드리아노.
길게요, 길게요. 네.
자, 키를 넘어갔고 왼쪽에는 신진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진호 다시 데얀 슛!
자, 걸려요. 어! 골입니다. 데얀.
데얀 삼 대 일을 만드는 서울, 완벽합니다.
자, 산둥, 산둥 완전 무너집니다.
야, 이거는 완벽한 골이죠. 데얀.
어, 서울 강한데요. 잘합니다. 멋지네요.
이 골의 그 과정이 전반전도 그랬고 지금 후반전에 연속된 골이 아, 작품입니다.
깔끔하고 멋, 멋있어요. 지금도 이게 흘렀고 여기서 무리하지 않잖아요. 데얀 보면 그대로 지금 연결해 주는데 뭐 기본적으로 이게 뭐 그냥 경기하면 세네 골, 여섯 골이니까 엄청나네요.
신진호. 자, 고요한 오른쪽에는 다카하기가 있습니다. 데얀 움직였습니다.
나이, 어, 테드리아노.
데얀 꺾어줬습니다. 슛! 골! 말 그대로 테드리아노, 데얀과 아드리아노.
자, 폭발하네요. 폭발해. 네.
자, 한국 K리그의 자존심을 지켜내고 있는 서울입니다.
참, 네. 아, 아, 그렇습니다.
최용수 감독도 놀랐어요. 네.
그야말로 뭐 테드리아노죠. 이 정도면은 데얀과 아드리아노의 이 테드리아노 콤비인데
네. 자, 원정팬에 좀 숫자 세어보니까 열 명이신데, 뭐, 네, 일당백입니다.
진짜 일당백이네요. 네. 아니 지금 이러면은 아홉 골이에요. 아홉 골 챔피언스리그에서.
개인의, 네. 아, 여기서 데얀을 빼주는 거 보세요.
아, 이 데얀 보세요.
네.
이런 거야말로 예술 아니겠습니까? 네, 나와요.
양쉬 끌고 나옵니다. 산둥의 공격, 양쉬. 자, 접고 왼발 슛!
아, 이거는 이거는 네.
오, 위험했습니다. 자, 방심하면 안 되죠. 네.
이럴 때는 측면으로 몰아라는 얘기 계속 한 겁니다.
그러니까 김원식 선수에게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경기 끝났습니다. 에프씨 서울의 산둥 루넝 원정 경기 조별리그 삼 차전이었습니다. 사 대 일로 에프씨 서울이 승리를 거뒀습니다.